하나님께서 택하신 성도들은 이제 하나님과 함께 있습니다. 어제 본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유리바다와 같은 곳에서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과 함께 있죠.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이 남은 자들을 향하여서 하나님께서 이제 재앙의 대접을 쏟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종, 어, 독종, 종기가 퍼지고 또 바다에다가 쏟으니까 그 바다가 피같이 변했고, 바다뿐만이 아니라 그 물의 근원에도 그 세 번째 대접을 부으니 그것이 모두 다 피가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이걸 보면 그 애굽에서 나올 때의 장면들, 애굽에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행하신 재앙과 좀 비슷한 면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종, 몸에 종기가 나고 독종이 돋는 것도 그렇고, 어, 강과 바다가 핏빛이 되고 피가 되는 것도 그렇고, 어, 하나님께서 이집트에서 나올 때, 백성들을 나오게 하실 때에 행했던 재앙과 비슷한 모습이 아닌가 싶어요. 어쨌거나 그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또 네 번째 천사가 대접을 해에 쏟으니까 그 해가 불에 타면서 그 열기에 많은 사람이 태워졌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다섯 번째 천사가 그 짐승의 왕, 그러니까 아마도 당시에 뭐 로마 제국일 수 있겠죠. 이 당시에 왕, 황제가 엄청난 박해를 그의 이름으로 행했으니까. 그래서 그 짐승의 왕좌에 쏟으니까 나라가 어두워지고 사람들이 아파서 어, 쓰러지고 이런 일들이 일어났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앞에서 있어지는 많은 재앙들인데, 이것을 통해서 사람들이 어떠한 반응을 보이느냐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팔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에서 보면 어, 그들이 해로 인해서 해로, 해에서 나오는 그 불로 인해서 타 들어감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비방하고 회개하지 않, 않았다. 주께 영광을 돌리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리고 십 절 말씀에서도 십 절 십일 절 말씀에서도 자기 혀를 깨물면서 그 어두워진 가운데서 고통이 있지만 그러한 가운데서도 어떻게 한다고 그래요? 하나님을 비방하고 그들의 행위를 회개하지 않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성도들은 이미 이제 하나님과 함께 있고 이 남은 사람들을 향해, 당시에는 어떤 사람들이겠어요? 고난받고 박해받았던 자들, 우리들은 이제 하나님과 함께 있을, 있게 되는 것이고, 나를 박해했고 나를 힘들게 했고 또 아직까지도 그리스도를 부인하고 있는 다른 신들을 섬기고 있는, 당시에는 지금처럼 무신론자들이 없었을 때니까 하나님 아니면 다른 신들을 섬기는 사람들이겠지 않겠어요? 그 사람들은 어떻게 되느냐, 되고 있느냐? 지금 하나님의 재앙과 심판 가운데에서 재앙을 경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돌아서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영광도 돌리지 아니하고 회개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하나님을 비방하고 나아갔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재앙으로 인해서 그들이 돌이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하나님과 관계가 멀어지고 비방하고 악해져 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독을 품고 있는 거죠, 더. 예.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보통 어려움을 당하거나 고난이 있고 내가 힘든 일들이 있으면 음, 절대자를 의지하죠. 그래서 뭐 점집도 가고 뭐 사찰도 가고 교회도 가고 기도원도 가고 작정기도 들어가고 막 뭐 또 교회 안 다니시는 분은 단식도 하고 뭐 별 일, 별 일들을 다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의 이 난관, 난국을 타파하기 위해서, 여기서 벗어나기 위해서 어떻게 하느냐, 계속적으로 절대자를 의지하려고 하는 게 인간의 속성 중에 하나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러는 중에 많은 우리 그 교회 다니시는 많은 분들이 상당수가 그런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께서 어루만져 주시고 위로해 주셔서 내가 하나님을 믿겠다라고 돌아선 사람들, 하나님께로 돌아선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있죠. 그래서 이렇게 내가 사업이 어려울 때, 내가 몸이 이렇게 아플 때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다 저렇게 하셨다, 그런 간증들 우리가 많이 듣지 않습니까? 보통은 그래요. 보통은 이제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그렇게 행합니다. 근데요, 이 악한 세상이 되어져 가다 보니까 그 악한 생각으로 인해서 내게 고난이 있고 핍박이 있을 때 오히려 절대자를 욕하죠. 그래서 그쪽으로 간구하거나 돌아서려고 하는 사람들이 또 한편으로는 또 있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 왜 나한테 이런 육체적 곤고함을 주시냐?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신다면 왜 사회와 나의 이 일상은 왜 이 모양 이 꼴이냐? 그 하나님은 없다.
있어도 나랑은 상관이 없다. 나는 나에게는 관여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또 상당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지금 이 남아있는 사람들, 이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이죠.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어요? 그러한 고난과 재앙과 핍박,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을 찾고 무언가 그 동아줄을 붙잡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여기서 보면 하나님을 비방하고 하나님을 욕하고 회개하지 않고 이런 사람들이 지금 여기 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도 역시 그러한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위험에 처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우리도 때로는 원망하잖아요, 하나님께. 하나님이 왜 나를, 우리 가정을, 우리 자식을, 우리 남편과 아내를, 왜 우리 아버지 어머니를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런 이야기 하지 않습니까? 예. 이런 모습에서 우리가 벗어나야 되고 돌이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 사람은 변하지 않죠. 잘 그 반성하지도 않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 삼복더위, 삼복더위도 아니죠. 엄청나게 더운 극한 호우와 극한 더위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어요. 야, 이 기후가 이제 문제가 있다. 지구를 살려야 된다. 뭐 이제 일 점 오 도 올리면 큰일 난다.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조심해야 된다. 뭐 별 얘기를 다 하죠. 그런 경고의 메시지를, 물론 그것이 또 환경론자들은 좀 과대해서 얘기한다라고 얘기하기도 해요. 근데 그렇게 경고를 해줘요. 예, 경험하지 못했던 날씨들을 우리가 경험하고 있으니까. 그렇다고 해서 사람들이 아 그래 맞아. 이제 우리가 에어컨 좀 좀 덜 쓰고 일회용품 좀 덜 쓰고 해야지 라고 생각하냐고요. 안 하거든요. 그냥 가거든요. 내가 지금 쓰던, 내가 쓰던 패턴대로. 그죠? 바꾸려 하지 않아요. 나의 삶에서 조금이라도 손해가 되고 조금이라도 어, 불편함이 있, 있, 있는 것보다 지구의 온도가 올라가는 게 더 나은 거예요. 내 입장에서는. 문제다 문제다 하지만 그 문제를 타파하려고 그 누구도 적극적으로 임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들도 그렇고 정부 정책도 그렇고 모든 사람들이 돈에 걸려져 있으니까, 돈이란 경제적인 문제에 걸려 있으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어쨌거나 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인생의 역경 속에서도 변하지 않고 잘 하나님을 향해서 나아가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세상이 되어버렸어요. 왜냐하면 하나님 말고도 다른 것을 의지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또 그것이 나를 더 주관할 수 있다라고 믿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거나 하나님께 나아가거나 하지도 않고 인생에서 또 이런 환경의 문제들도 그 누구도 적극적으로 심각성을 가지고 행하려고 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안 바뀐다는 거예요. 돌이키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께로 나아가려고 하는 마음들이 인간 자체에서는 나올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한, 이러한 고난이든 역경이든 어떠한 문제든 간에 그러한 문제로 인해서 하나님께 돌아선 자들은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큰 은혜를 받은 자들이라는 거예요. 한편 반대로 생각해 보면 우리가 그걸 알아야 되고 우리가 그러한 은혜를 받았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고 있을 줄로 믿습니다. 돌아서야 됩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의심의 마음들이 있고 원망의 마음들이 혹시나 있다면 그 마음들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으로, 하나님께로, 또한 그 사랑과 은혜의 마음으로 우리가 돌이키려고 하는 수고가 필요할 줄로 믿습니다. 거기서 주님께서 주시는 큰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기억하고 오늘 하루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